우리 하나님께서 귀한 찬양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뒤 옆으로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자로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네. 별로 이렇게 탐탁지 않게 <laughs> 선포하시는데요. <laughs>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그 앞부분 성을 따서 우리 김구원자님 아니면 박구원자님 구원사역 감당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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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습니다. 김구원사님. 네. 네. 오늘 중고등부 아이들하고는요, 선교사로 이렇게 선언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박선교사, 이선교사 뭐 이렇게. 네. 이제는 낯설지 않은 익숙한 내용인데요. 100여 년이 넘은 스페인의 한 교회가 온라인 모금과 모 기업의 후원으로 스케이트보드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어느 기업에서 출시한 TV를 광고하기 위해서 촬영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교회인 사람은 사라지고 건물만 홀로 남아 새로운 옷, 새로운 주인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스페인 교회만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젊은이들은 진즉 사라졌고 자리를 지키는 장년들마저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영국을 비롯한 유럽의 여러 교회들은 슈퍼마켓, 꽃집, 서점, 체육관, 의류 매장, 서커스 훈련 장소, 테마바, 술집, 또 이슬람 사원으로 탈바꿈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사라진 젊은이들이 이곳에는 가득하죠. 그럼 한국교회는 안전할까요? 교회들이 대출금을 못 갚아서 이단들에 넘어가는 일보다 더 치명적인 일은 아이들, 청소년 친구들, 청년들이 그리고 우리 장년들이 사라지는 데 있습니다. 사사기는요, 하나님 없는 시대에 하나님을 찾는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사사시대 사람들은 우리가 조금 전에 나눈 문제를 우리보다 앞서 마주하고 있는데요. 한번 본문은 아니지만 2장 말씀 한번 펴보실까요? 2장 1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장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리고 3장 1절 말씀도 함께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세대가 죽은 후에 일어난 세대를 지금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다른 세대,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다른 세대. 여기서 다른의 의미는 다음에, 뒤에 오는 이런 것을 뜻합니다. 또 다른 번역에는요, 새로운 세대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다음 세대, 새로운 세대의 특징이 어떠합니까? 어떠하죠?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부모들, 민족을 위해 행하신 일을 알지 못합니다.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합니다. 압축하면 이 세대들은 알지 못하는 세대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세대. 삶의 중요한 가치 기준을 상실한 세대. 그래서 혼돈할 수밖에 없는 혼돈의 세대입니다. 그런데요, 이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전혀 몰랐을까요? 사사기를 읽다 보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듣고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8절, 3장 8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지요. 그런 다음에 지금 누구를 찾습니까? 네. 누구를 찾습니까? 네, 맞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습니다. 9절 상반절에 나와 있네요. 8절 쭉 지나가고 9절 상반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누구에게 부르짖음에? 여호와께. 네, 여호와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경 기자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을 머리로는 기가 막히게 잘 알아도 그들의 심령과 그들의 삶엔, 마음자리엔 살아계신 하나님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조상들을 애굽에서 속량하시고 홍해를 가르시며 약속의 땅을 정복해 하셨다. 그런데 그게 뭐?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십자가와 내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빠 엄마가 믿는 하나님을 저에게 강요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단절, 신앙의 단절이 일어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의 교육 정책을 세우시고 실행하시죠. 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사. 그러면 교육 목표는 무엇일까요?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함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경험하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교육을 받게 될 학생들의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학생들의 지금 상황이 어떤지 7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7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하나님이 지켜보신 앞에서 악을 행하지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자리에 우상을 갖다 놓고 절하며 뛰어놉니다. 자세히 보시면 딸랑 우상 하나가 아닙니다. 바알들, 거기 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알들, 아세라들, 그냥 다 갖다 놓고 거기서 지금 뛰어놀고 있는 겁니다. 정말이지 만만치 않은 학생입니다. 하나님은 이 학생을 교육의 장으로 이끄시고 이제 교육을 진행하시죠. 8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방 민족의 속국으로 살아가게 하시죠. 조상들이 400여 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지냈던 시간에 비하면 이 시간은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있어 분명 이 8년이란 시간은 괴로움과 고통의 시간입니다. 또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에 의하면 이 구산 리사다임 왕은 아주 악랄하기로 소문이 자자한 그런 왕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압제하에서 이 백성들은 계속 고통받고 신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은요, 괴로움의 8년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괴로움의 8년을 고집스럽게 꾸역꾸역 버티다가 더 이상은 안 되겠기에 두 손 들고 하나님을 찾은 시간이 바로 8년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8년 동안 꾸역꾸역 참은 거죠. 내가 해볼 수 있다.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 끝까지 버티고 버틴 시간. 우리 인생이 얼마나 완악하고 고집스러운지 역사가 말해주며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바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학생을 이끌어서 이런 일들을 겪게 하시고 이제 이 일에 대해서 학생이 가르침에 반응하고 뭔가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때를 기다리셨다가 교육하고자 하시는 그 핵심을 학생의 그 벌어진 마음의 틈에 이렇게 쏙 넣으십니다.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에 이제 응답하시죠. 이스라엘 백성은 내가 환난과 고통 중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구나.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경험하게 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 다음에 뭐가 이어지죠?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이 이스라엘에게 자신을 다 계시하여 주십니다. 내가 이러한 존재야. 내가 이러한 마음을 너희들에게 가지고 있어. 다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으로 한 구원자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시죠. 학생인 이스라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때 비로소 하나님을 조금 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요, 시선을 이제 살짝 돌려서 이 동일한 상황 가운데, 동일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또 다른 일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 없는 시대에 하나님 없이 살아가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방식대로 살아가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한 구원자 누구입니까? 누구죠? 옷니엘이죠. 옷니엘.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인물 옷니엘입니다. 아시겠지만 이 옷니엘은요, 하늘에서 뚝 떨어진 인물이 아닙니다. 자기 민족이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에 잠잠히 홀로 하나님의 길을 걸었고, 자기 민족이 구산 리사다임에 8년 동안 고통당할 때에 함께 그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려 몸부림치는 이 옷니엘을 준비시키고 계셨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는 바알들과 아세라들의 몰려가는 이 무리들의 행렬을 따르지 않습니다.
7절 말씀, 우리가 아까 학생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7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7절 말씀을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 7절 말씀을 싹 뒤집어 보면 옷니엘이 취하였던 그 모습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옷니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고 정직하게 행합니다. 무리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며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욕망이 끄는 대로 살아갈 때 그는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분의 임재 가운데 머물기를 힘씁니다. 사람이 세운 눈에 보이는 신 바알들과 아세라들에게 뭔가 있는 것처럼 무리들이 우르르 몰려들어 그 앞에서 뛰어놀 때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살아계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자기의 길을 꿋꿋이 걸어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옷니엘과 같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옷니엘이 걸었던 길을 걷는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시며 끝까지 그 마음을 지키도록, 끝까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그런데 그 본문을 자세히 살피면요, 그가 그렇게 마음을 지켜 하나님의 길을 걷고 민족을 구원하는 구원자로 서기까지는 그 옷니엘이란 그 개인의 어떤 잘남이나 특출난 어떤 특기 재능 이런 게 아닙니다. 10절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10절. 뭐 때문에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가? 그 근거와 원동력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10절 상반절에 여호와의 영이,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임하셨으므로. 할렐루야. 여호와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으므로, 여호와의 영이 우리 강서 믿음의 가족들에게 임하셨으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맙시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우리에게 임하셨으므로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시어 그 마음을 주장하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내 욕망이 속에서 이렇게 올라와 내 삶을 주장하려 할 때마다 성령께서 우리 영을 잠잠히 다스려 주시고 악인의 형통함을 보며 내 믿음이 흔들리려 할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확신을 주시며 무리들이 그럴듯해 보이고 화려한 가치들에 휩쓸려 몰려갈 때, 그래서 나만 바보 된 것처럼 여김받고 여겨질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우리의 가려진 눈과 귀, 이 심령을 열어주셔서 하늘의 신비를 보여주십니다. 아멘입니까? 또한 성령은 우리 개인적인 일에만 국한하지 않으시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능히 새롭게 하십니다. 그 한 사람으로 인해 이 땅에는, 그 땅에는요, 40년간 전쟁이 없이 평온하였습니다. 하나님에게 속한 한 사람의 그 삶의 시간이 민족의 평온함과 연결되어 있음을 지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전쟁이 없어 평안한 것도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 한 사람 때문에 민족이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방신을 섬기지 아니하였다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 어느 그 누구를 막론하고 그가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드러내주는 질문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나는 누구인가? 정체성에 관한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두 번째는 무엇이 문제인가? 내가 지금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가? 직면하고 있는가? 세 번째, 그렇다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우리 개인이나 공동체, 기업, 또 여러 사회 이런 부분들을 이 질문 속에 이렇게 바로 대입해 보면 그 실체가 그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생각들, 사고, 그게 무엇인지 그냥 바로 실체가 금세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을 한번 이 질문에 넣어볼까요? 아까 첫 번째 질문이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누구인가? 대답해 보세요. 나는 누구인가 했을 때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름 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나는 누구인가 했을 때 딱 나와야죠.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 하나님께 지음받고 하나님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람. 딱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뭐였습니까? 무엇이 문제인가? 무엇을 지금 어떤 문제를 직면하고 있는가? 이건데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는 뭐죠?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으며 그 때문에 모든 관계는 파괴되었다. 이겁니다. 세 번째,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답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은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구속함을 받았다는 것은 건져냄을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죄 속에서 기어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손을 펼치셔서 우리를 건져내주셨다는 말입니다. 창조, 타락, 구속, 이게 기독교 세계관의 핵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출처도 소망도 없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생명력이 충만하며 영원한 소망이 있는 하나님이 주신 바로 이 가치관, 이 기독교 세계관, 십자가 부활의 은혜, 이 사상, 이 귀한 것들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이 가치관은 어디다 내어놓아도 전혀 손색이 없고요.
능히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강력한 가치관입니다. 그런데 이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다? 이것 없이 살아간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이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삶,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경계의 말씀을 하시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림은 하나님을 버린 겁니다. 사사시대의 사람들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버리면 결단코 소망이 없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것은 터진 웅덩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한 구원자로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부으시어 삶의 자리는 물론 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을 한 구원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없는 시대에 하나님을 찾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여기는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나라와 민족 열방에 평온함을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